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갈까요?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사모하길 원합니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자리에 불러주심에 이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심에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이 짧은 시간 동안에도 주님을 떠날 수 있고 우리의 생각이 다른 곳을 향할 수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은혜를 바라고 주님의 그 권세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중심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께 예배드리는 이 귀중한 시간에 정말로 온전히 주님께 그 눈을 향하게 하시고 마음을 향하게 하시고 생각을 향하게 하시며 오늘의 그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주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귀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호세아를 통하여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가서 부정한 여자와 결혼하여 부정한 자식을 낳아라. 그것은 이 나라가 여호와를 버리고 부정한 짓을 하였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잘 듣고 왔어요. 한 절뿐이라 되게 간단하지만 이 호세아서를 설명하는데 아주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호세아서를 간단히 설명하면 극심한 신앙적 타락으로 이제 거의 이제 멸망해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신앙적으로는 타락해 가는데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는 이 북이스라엘이 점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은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좋아지니까 이 신앙적 타락에 대해 둔감해지고 잘 캐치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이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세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타락했고 그 영적인 타락 때문에 또 삶 속에서의 타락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참으로 이 호세아 선지자는 신기한 행동으로 그 타락의 멸망을 예언하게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오늘 요절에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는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왜 그렇게 하냐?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서 크게 음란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적으로 호세아 선지자를 보면서 아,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고 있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이런 아, 호세아 선지자의 아내와 같은 지금 짓을 우리가 하고 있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겠다라고 이야기하게끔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조금 자세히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라 라고 하시곤 이 호세아가 고멜이라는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게 돼요. 그래서 고멜이라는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후에 첫 번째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짓습니다. 아, 물론 하나님께서 짓게 하셨어요. 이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흩뿌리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을 멈추지 않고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이 흩어서 뿌려버리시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딸을 낳았는데 그 딸의 이름은 로 루하마예요. 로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헬라 히브리어의 단어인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지 않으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지 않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셋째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의 이름을 로암미라고 짓게 하세요. 앞에 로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이 아니다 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그 화나심이 이 아들 자녀들의 이름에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호세아와 고멜이 결혼 생활을 잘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 고멜이라는 여자는 음란한 여인이기 때문에 또 성경에는 어떤 때 보면 아, 돈을 받고 몸을 파는 여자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은 다시 이 호세아를 두고 다른 남자에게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도 두고 자녀들도 두고 다른 남자에게 가버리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버린 여자를 내버려 둬라 하지 않으시고 호세아에게 가서 너가 돈을 주고 다시 데리고 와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의 반을 가지고 가서 그 여자를 그 바람 피게 된 그 남자에게 돈을 주고 어, 다시 집으로 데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호세아가 고멜에게 얘기해요. 이제 다시는 아, 다른 사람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다른 남자 따라가지 말아라. 나의 평생에 당신도 그랬으면 좋겠고 나도 당신에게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리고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고멜과 같은 아, 일을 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죠. 이 과정을 보면서 우리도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조금 아, 자극이 음, 주의해야 될 게 있잖아요. 가슴 찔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가만히 살펴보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달려가요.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 앞에 막 순종해요. 근데 그 문제가 잘 해결되고 문제가 조금 순종을 하다가 다시금 또 다른 인기 있는 우상들을 섬기러 막 또 가요. 그걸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심으로 순종했다기보다는 순종하는 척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는 또 내 문제가 해결되니까 다른 우상을 찾으러 막 가잖아요. 약삭빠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 고멜이라는 여자를 통해 하나님이 꼬집으신 거예요. 하나님께로 문제가 있어 왔다가 또 도망갔다가 왔다가 또 도망갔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그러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아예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돌아와 라고 얘기하시는데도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중고등부입니까? 근데 사실 우리도 이 이야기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우리도 시험이 다가오면 아, 하나님 이번엔 시험 잘 봐야 되는데 저, 아, 저번 시험 망쳐서 이번엔 잘 봐야 돼요. 하나님 시험만 잘 보게 해주시면 하나님 제가 예배도 빠지지 않고 기도도 빠지지 않고 성경도 잘 읽을게요 하잖아요. 그러다가 정말 시험을 잘 보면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셨구나.
라는 생각조차도 안 하잖아요. 그냥 아이 뭐 어떻게 잘 됐어, 뭐 아유 이번 시험은 잘 봤지 뭐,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기도 들어주신 거는 싹 까먹고 내가 잘해서 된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고멜 같은 거예요. 힘들 때만 하나님 찾고 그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 보지 않잖아요. 이것이 지금 우리의 삶에 반복되고 있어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던 것, 또 나의 앞길을 위해 기도하던 것, 특히 우리 고삼들 열심히 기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중삼들도 이렇게 막 열심히 기도하다가 응답되었어요. 아, 다 까먹어요. 목사님이 어, 지금까지 교회 사역을 하면서 우리 고삼들을 정말 많이 봐왔거든요. 근데 고삼들 중에 고삼 돼서 수능 앞두고 취업 앞두고 기도 열심히 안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정말 열심히 기도해요. 우리 부모님들도 열심히 기도하고 선생님들도 열심히 기도하죠. 근데 정말 딱 대학에 들어가고 취업이 되잖아요. 그러면 <laughs> 대학생활하고 취업한다고 교회 또 잘 안 와요. 신앙생활에서 또 멀어지더라고요. 이게 우리 고멜과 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이거 하지 말라 하시는 거예요. 응답 주신 분이 하나님인 걸 안다면 우리는 그럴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고멜처럼 왔다 갔다 하지 말자. 이스라엘 백성들 왔다 갔다 하다가 아예 가버렸잖아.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벌을 받잖니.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지 말자. 그러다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어떡하니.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면 하나님을 자꾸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고 깊고 정말로 소중한지를 모르면 자꾸 떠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을 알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공의로움을 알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마음으로 섬기게 되는 거죠. 고멜도 나중에 호세아 선지자의 그 깊은 사랑을 알고 다시 떠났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런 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모르기 때문에 자꾸 떠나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마음 깊이 새기고 지식으로도 알고 삶 가운데서도 그 큰 사랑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아요. 하나님을 떠나는 건 우리예요. 한 주간도 정말 하나님이랑 굳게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마음을 맞추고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우리가 또 순종하면서 우리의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생활 습관. 그래서 목사님이 한번 어, 여러분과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호세아서를 읽어봅시다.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이야기가 흥미진진해요. 그러니까 성경이 없는 친구들은 핸드폰 어플에 성경 어플 요즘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 다운받고 여러분이 한번 읽어봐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호세아서를 읽고 또 우리가 밤에는 자기 전에 기도하고 잡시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호세아에게 고멜을 허락하시고, 그래서 고멜과 결혼하게 하시고, 그 고멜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시렸던 하나님의 그 의도가 오늘 저 여러분에게 깊이 묵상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우리 새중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호세아 선지자에게 고멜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고 또 그러면서 고멜이 호세아 선지자를 떠나는, 그리고 또 다시 데리고 오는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척하며 약삭빠르게 다시 또 그 응답이 되어지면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고, 또 위급한 일이 있으면 또 오고 왔다 갔다, 이제 그만하라는 하나님의 에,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왔다 갔다 하는 일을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께 꼭 붙들려 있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붙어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또한 하나님께 내가 붙어 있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영상을 보며 예배드리는 친구들 헌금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온라인으로 어, 헌금을 하든 아니면 나중에 함께 모일 때 헌금을 하든 그 헌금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물질이 부족하여 학업을 중단한 일이 없도록 각 가정마다 물질의 복도 내려 주옵시고, 지혜가 부족하지 않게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귀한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하여 주셔서 이 땅 살아가는 가운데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아 다시는 왔다 갔다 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붙어있기로 소원하는 우리 새중앙교회 모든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일상회복 단계로 어 이제 정부에서 또 준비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도 교회로 모일 어, 준비를 합시다. 여러분, 이전에 주일날 이제 어, 막 찌뿌둥하고 막 이렇게 늦잠 자던 거 이제부터는 다시 준비해서 교회에서 모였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어, 우리 고삼 친구들, 중삼 친구들 또 진학과 취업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혹시 이거 보시는 어른분들 계시면 어, 또 마음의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중고등부 교사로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합시다. 화이팅!